안녕하세요, 디씨바이크입니다. 자전거 소음이나 이런 트러블, 변속 트러블 중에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이제 체인 교체와 이제 스프라켓 교체 시기에 발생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체인이 늘어나고 이제 sprocket이 마모되는 이 문제 때문에 보통 이제 변속이 트러블이 생긴다든가 잡음이 생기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체인은 당연히 체크를 해서 체인이 이제 뭐 어떤 주기, 정확한 이제 몇 킬로를 타서 체인을 교체한다 이런 거보다는 보통 이제 체인 체크기를 이용해서 체인이 두 번 교체를 할 때 이런 sprocket을 한 번, 그리고 체인이 네 번이면은 sprocket이 두 번이 되겠죠. 그때 앞에 체인을, 크랭크를 한 번, 이런 식의 교체를 보통 권해 드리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sprocket을 교체하실 때 가장 많은 문의가 내가 지금 현재는 뭐 7단을 쓰고 어떤 8단을 쓰고 있는데 내 구동계를 10단이나 뭐 11단으로 교체를 할 수 있지 않냐, 이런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딱 미리 말씀드리면 그렇게 교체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뭐 다른 이유보다는 sprocket을 단수를 한마디로 올린다면은 sprocket 단수만 올려야 되는 게 아니라 구동계 전체를 다 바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변속 레버, 기본적으로 변속 레버, 체인, sprocket, 그다음에 변속기, 그러니까 derailleur를 말하죠. 이 부수적인 이 모든 부속들이 기본적으로 다 교체가 되셔야 그 단수에 해당하는 원활한 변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그냥 9단으로 바꾸고 뭐 8단에서 9단으로 바꾸고 내가 거기서 그냥 변속 레버는 8개니까 8개만 쓰면 되지 않냐, 이런 거 자체가 기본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이제 일단은 구조를 보시면 sprocket은 1, 2, 3, 4, 5, 6, 7, 8, 9 이런 식의 이제 장수에 따라서 이 단수를 표현하는데요. 같은 공간에 8장, 뭐 9장이 있고, 같은 공간에 10장이 있고, 같은 공간에 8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사이사이 마디, 이 사이사이가 촘촘해진다든가 넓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변속 레버에서는 예를 들어서 8단은 하나 변속을 눌렀을 때 1cm만큼 가라고 이게 고정이 돼 있는데, 거기에다가 9단을 끼면은 9단은 0.9씩 가야 되는데 1cm가 가니까 무조건 이제 체인이 그만큼 다 이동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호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이제 8단에서 9단, 뭐 9단에서 10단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는 것 자체는 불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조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7단과 이제 8, 9, 10, 11, 12 뭐 이런 식으로 이 프리휠이라는 시마노에서 개발한 이 프리휠 기능이 이 7단 이하에는 여기 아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장이 돼 있죠. 프리휠이라는 거는 앞으로 구동을 하면은 바퀴가 이 구동이 되면서 같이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헛도는 이 기능입니다. 앞으로 돌 때는 바퀴가 돌아가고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헛돌 수 있는 이런 프리휠 기능이 이 7단 이하 모델들은 이렇게 내장이 돼 있고요. 이제 8단 이상들은 그냥 이거는 톱니예요, 톱니. 단순한 톱니입니다. 단순한 톱니고 그 기능을, 프리휠 기능을 이 sprocket에서 이 freewheel body 여기에서 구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헛돌 때는 이렇게 되고 앞으로 돌 때는 이렇게 바퀴가 구동이 되는, 이렇게 구동이 되는 이 free body, 그러니까 프리휠 기능이 이 바퀴에 있냐, 허브 쪽에 있냐, 이 프리휠 자체가 여기에 들어있냐, 이거에 따라서 기능이 아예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브 자체 모양 자체가 당연히 다르게 되겠죠. 지금 모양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완전히 다르죠. 이렇기 때문에 두 제품은 절대 호환이 불가합니다. 당연히 쓰이는 공구도 다릅니다. 공구가 어떻게 보면 그냥 겉 모양으로는 이빨이나 이런 부분은 이빨 개수나 이런 건 똑같은데 모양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들어가면 7단에는 이렇게 프리휠 공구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8단 공구를 쓰면은 결합이 안 됩니다. 결합 자체 안 들어가죠. Sprocket들은 이런 단수의 차이도 있지만 이빨수, T수의 차이로 의해서 로드용, MTB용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한마디로 그 이빨이 이렇게 톱니가 이빨 수가 작을수록 그 고속주행, 로드에 맞춰져 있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이빨 수가 많으면 오르막길에 굉장히 편하게 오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MTB용, 얘는 로드용 sprocket. 보통 로드용 sprocket을 타도 오르막길에 유리하게 하려면 이렇게 sprocket T수를 늘리면 되는데요. 대신에 이 sprocket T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 변속기 뒤쪽에 있는 뒤에 derailleur의 용량에 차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용량 차이가 뭐 딴 거보다는 이 그 derailleur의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길이가 길수록, 길이가 길어야 당연히 이 sprocket의 텐션을 조절하고 이 sprocket에 닿지가 않는 거죠. 그 변속기가. Sprocket을 내가 키우고 싶다고 무조건 크게 키울 수는 없습니다. 이 변속기와 그 용량을 확인을 하셔서 맞는 T수를 맞춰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공구를 쓸 때 이 프리휠 기능은 이 자체에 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공구 하나로 이렇게 뒤로 돌리면은 풀리게 됩니다. 그냥. 이 안쪽에다 이 공구를 놓고, 몽키 스패너 이런 걸로 공구를 잡고 돌리면은 이렇게 풀리게 되고요. 카세트 sprocket은 이렇게 돌리면 결합을 하면 헛돌게 돼요. 이 자체에 내장이 안 돼 있고 이 제품에 여기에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게 헛돌게 됩니다. 뒤로 돌리면. 그래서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꼭 sprocket에서는 이런 식의 보조 공구, 이거는 홀딩 공구라고 하는데요. 홀딩 공구로 이 밑면을 잡고 위쪽에 있는 이 뚜껑, 말 그대로 요걸 락 링이라고 하는데요. 이 뚜껑만 풀게, 뚜껑만 풀어질 수 있도록 통 전체가 돌아가면은 헛돌기 때문에 통을 잡고, 위에 뚜껑만 푸는 이런 형태로 sprocket을 분리 결합하실 수가 있습니다. sprocket의 등급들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모양, 이제 색깔들, 이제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는 보면은 이렇게 색깔, 이 크롬 도금이 돼 있죠. 이런 모델들은 크롬 도금이 안 돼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뭐 부식에 약하게 되겠죠. 이런 부분에 차이가 있고요. 또한 이제 그 등급이 올라갈수록 내구성이 좋아지고 경량화가 돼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sprocket은 이렇게 이빨이 작은 맨 11T, 12T, 보통 11T, 뭐 13T, 15T 요 정도 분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낱장 한 3장에서 이렇게 3장, 4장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위에 첫 장, 둘째 장 이렇게 이빨이 작을수록 힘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톱니가 마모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이 톱니가 마모가 제일 잘 되는 톱니, 이제 코그라고 하죠. 이 코그를 분리를 시켜서 낱장으로 따로 교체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교체 형태로 만들어 놓은 분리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고가의 sprocket들은 저가의 sprocket들보다 분리가 훨씬 더 많이 됩니다. 이렇게 낱장, 낱장. 뭐 이거는 뭐 이 밑에까지 6장, 7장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거를 낱개로 하나하나 갈아야지 통으로 갈면 굉장히 너무 비싸기 때문에 낱장, 낱장 이렇게 교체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항상 내 sprocket이 이제 딴 거 교체를 하실 때는 꼭 요 가장 큰 이빨의 개수, T수, 이빨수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서 이왕이면 이 이빨수를 꼭 맞춰서 그 교체를 동일한 모델로 교체를 하시는 거에 좋습니다. 이 이빨수가 예를 들어서 32개다. 그러면 이 32개짜리를 써야지, 뭐 이렇게 28개라든가 한마디로 34개라든가 36개라든가 늘어나거나 이렇게 제일 큰 게 늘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그에 따라서 체인 길이도 바뀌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derailleur 변속기의 용량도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존 sprocket을 교체할 때는 꼭 이 제일 큰 sprocket의 이빨수, 그 이빨수를 꼭 확인하셔서 그 이빨수에 맞춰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입니다.